혹시 오늘 아침에 잠에서 깨자마자 벌떡 일어나셨나요? 그리고 물 한 모금도 안 마시고 바로 진한 커피부터 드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여러분의 뇌혈관에는 엄청난 위험이 닥치고 있기 때문이에요. 며칠 전에 제게 찾아온 칠십오 세 할머니 한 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바로 부엌으로 가서 커피포트를 올리는 게 일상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커피를 끓이던 중에 갑자기 손에서 힘이 빠지면서 바닥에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옆집 이웃이 발견해서 응급실로 갔지만 그날부터 오른쪽 팔다리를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되셨습니다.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 거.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분들의 칠십 퍼센트가 바로 아침 시간대에 발생해요. 더욱 충격적인 건 응급실로 실려온 뇌졸중 환자분들의 아침 루틴을 조사해 보니 거의 모든 분들이 똑같은 위험한 패턴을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저는 삼십 년간 뇌혈관 질환을 연구해온 박준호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나면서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뇌졸중은 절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상 후 단 한 시간 동안의 작은 행동들이 하루 종일, 아니 평생의 뇌혈관 건강을 좌우한다는 걸 발견했거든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뇌졸중 위험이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완전히 틀린 상식이에요. 진짜 원인은 바로 잘못된 아침 습관에 있습니다. 혈압이 급상승하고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이 수축되는 모든 과정이 아침 한 시간 안에 일어나거든요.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일곱 가지 간단한 아침 습관만 바꾸셔도 뇌졸중 위험을 무려 팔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진료하면서 확인한 결과이고 국내외 여러 연구에서도 입증된 사실이에요. 특히 오늘 마지막에 공개할 뇌졸중 예방 특급 아침 식단 세 가지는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여줄 거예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이 이 식단을 따라하신 후 뇌졸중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거든요. 이 비밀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뇌혈관을 지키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뇌졸중이 걱정되는 가족이나 지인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얼마 전 제 연구 프로그램에 참여한 칠십이 세 김정숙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늘 아침에 벌떡 일어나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했어요. 겉으론 멀쩡해 보였지만 사실 혈압과 혈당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가족들이 밥상을 차리던 순간 갑자기 의자에서 툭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곁에 있던 따님이 재빨리 구급차를 불러 큰 위기는 넘겼지만 그날 이후로 혼자 화장실 가기도 어려워지셨어요. 말하기도 어눌해지고 왼쪽 팔다리 힘이 많이 빠져서 가족들 도움 없이는 일상생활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반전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김정숙님의 따님이 제게 상담을 요청하셨고 저는 아침 습관을 하나하나 바꿔보자고 제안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물 마시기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일어나기, 가벼운 스트레칭까지 차근차근 따라 하셨습니다. 그렇게 석 달이 지났을 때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어요. 김정숙 님이 다시 스스로 산책을 다니실 만큼 회복하신 겁니다. 지팡이 짚고 천천히지만 혼자 집 앞 공원을 한 바퀴 도실 수 있게 되셨어요. 말씀도 훨씬 또렷해지시고 손의 힘도 많이 돌아오셨습니다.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뇌혈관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회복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올바른 습관만 들이면 혈류가 개선되고 막혔던 미세혈관들이 다시 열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런 중요한 정보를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나올 황금 식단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졸중과 직접 연결되는 아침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뇌혈관을 살리고 뇌졸중을 막는 아침 습관 일곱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습관들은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실제로 효과를 확인한 것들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먼저 잠에서 천천히 깨어나는 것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벌떡 일어나면 혈압이 급상승해서 뇌혈관에 큰 부담을 주거든요. 대한뇌혈관 연구의 보고에 따르면 아침 기상 직후 쓰러지는 환자가 전체 뇌졸중 환자의 이십오 퍼센트에 달했다고 해요. 육십구 세 김영호님은 아침에 갑자기 일어나다 쓰러진 뒤 이후부터는 침대에서 천천히 호흡을 정리하고 일어나면서 안정된 생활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눈을 뜬 뒤 삼십 초간 깊은 호흡을 하시고 기지개를 켜신 다음 몸을 옆으로 돌려서 천천히 일어나시면 됩니다. 갑작스러운 기립은 절대 금지예요. 여러분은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시나요? 다음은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시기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전이 잘 생겨요. 일본 국립순환기병센터 연구에서 기상 직후 물 섭취가 뇌졸중 위험을 삼십 퍼센트 낮췄다고 보고되었거든요. 칠십사 세 이은자님은 아침 물 습관을 들인 뒤 어지럼증이 크게 줄었다고 하세요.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를 천천히 조금씩 마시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물은 심장과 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특히 겨울철에는 실온보다 약간 따뜻한 정도가 가장 좋아요. 오늘 아침 물 먼저 드셨나요? 세 번째는 화장실 먼저 가기예요. 방광에 소변이 가득 차면 복부 압력으로 혈압이 순간 급등할 수 있거든요. 국내 노년기 건강조사에서 아침 배뇨 지연이 있는 분들이 뇌졸중 발병률이 높게 나타났어요. 육십팔 세 박명수님은 소변 참는 습관을 바꾸자 아침 어지럼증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물을 마신 뒤 바로 화장실로 이동하시고 오래 앉지 마세요. 힘을 과도하게 주지도 말고요. 특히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아침에 무리하게 힘을 주지 마시고 평소에 섬유질 섭취를 늘려서 자연스럽게 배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혹시 아침에 소변을 자주 참으시나요? 네 번째는 짧은 명상하기입니다. 스트레스는 혈관 수축과 혈압 상승의 주요 원인이에요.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서 마음 챙김 명상이 뇌졸중 위험 요인을 낮춘다고 밝혔거든요. 칠십 세 정순자님은 아침 명상 오 분으로 하루를 차분하게 시작하면서 혈압이 안정됐다고 하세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앉아서 눈을 감고 호흡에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집중하시면 돼요. 억지로 오래 하기보다는 꾸준히 매일 짧게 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복잡한 명상법 배울 필요도 없고 그냥 들이쉬고 내쉬는 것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아침마다 마음을 돌보는 시간을 갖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는 아침 혈압 체크하기예요. 뇌졸중의 가장 큰 원인은 고혈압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정기적 혈압 측정이 뇌졸중 사망률을 사십 퍼센트 낮춘다고 해요. 육십오 세 최정호님은 매일 기록하면서 이상 징후를 조기 발견해서 큰 위기를 피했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자세에서 두 번 측정하신 후 두 번째 값을 기록하세요. 손목형보다는 팔뚝형 혈압계를 권장드려요. 측정 전에는 오 분 정도 안정을 취하시고 측정할 때는 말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앉아 계세요. 오늘 아침 혈압은 몇이 나왔나요? 여섯 번째는 가벼운 운동하기입니다.
규칙적인 아침 활동은 혈류를 개선하고 뇌졸중 위험을 낮춰요. 유럽 심장학회 발표에 따르면 아침 여덟 시에서 열한 시 운동 그룹에서 뇌졸중 위험이 십칠 퍼센트 낮았다고 해요. 칠십일 세 윤정숙님은 매일 아침 십 분 체조 후 두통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목 돌리기, 어깨 올리기, 다리 스트레칭, 손발 마사지 정도면 충분해요. 겨울철 야외 격한 운동은 피하시고 실내에서 가볍게 몸을 풀어주시는 정도로 하세요. 특히 목과 어깨 부분을 부드럽게 돌려주시면 뇌로 가는 혈류가 좋아져요. 아침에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계신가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올바른 아침 식사하기예요. 아침을 거르면 뇌졸중 위험이 세 배 높아집니다. 미국 심장학회 연구에서 아침 결식자의 뇌졸중 발병률이 현저히 증가했거든요. 육십육 세 송철호님은 아침 식단을 바꾸고 혈당이 안정돼서 삶의 질이 달라졌다고 하세요. 통곡물, 단백질, 채소, 과일, 견과류 중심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가공육, 짠 반찬, 흰빵이나 라면 같은 패스트푸드는 금지예요. 특히 나트륨이 많은 음식들은 혈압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오늘 아침 식탁엔 어떤 음식이 올라왔나요? 이 일곱 가지 습관만 제대로 지켜도 뇌졸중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아침 식단이에요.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하루 종일 혈관 상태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뇌졸중을 예방하는 황금 아침 식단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뇌졸중 예방을 위한 황금 아침 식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아무리 좋은 습관을 들여도 잘못된 음식을 드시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제가 추천하는 식단들은 실제로 환자분들이 드시고 효과를 본 것들이에요. 첫 번째로 토마토 달걀 샥슈카를 소개해 드릴게요. 샥슈카는 는 중동 요리로 토마토 소스에 달걀을 넣고 끓인 요리인데요. 항산화 물질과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한 번에 공급할 수 있는 완벽한 조합이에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달걀의 오메가삼는 혈전 생성을 억제해줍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해요. 토마토 소스는 설탕이나 첨가물이 없는 제품을 사용하시고 토마토와 파프리카를 볶아서 달걀을 반숙으로 올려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칠십 세 정미경님은 이 메뉴로 아침을 드신 지 두 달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십 포인트 떨어졌어요.
혹시 내일 아침 샥슈카 도전해 보실 분 계신가요? 두 번째는 아보카도 낫또 비빔밥이에요. 불포화 지방과 발효콩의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정말 뛰어나거든요. 아보카도의 올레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낫또의 나토키나제는 혈전을 녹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에 드세요. 현미밥 위에 아보카도, 낫또, 달걀, 김가루, 들기름을 올리고 비벼서 드시면 됩니다. 정미경님의 시어머니인 칠십칠 세 박순덕님도 이 메뉴를 드시고 혈압이 백사십에서 백이십 대로 떨어졌어요. 아보카도와 낫또 조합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참치 김치 오트밀죽입니다. 혈압, 혈당, 혈전 관리에 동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참치의 디에이치에이는 뇌혈관을 보호하고 김치의 유산균은 혈압을 낮춰주며 오트밀의 베타글루칸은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참치는 기름을 뺀 제품을 사용하시고 김치는 소량만 넣으세요. 김치와 야채를 볶고 오트밀과 참치를 넣어서 죽 형태로 끓여주시면 됩니다. 박순덕님의 여동생인 칠십오 세 박순자님은 이 죽을 드시고 당뇨 수치가 많이 좋아졌어요. 아침 죽으로 드신다면 어떤 재료를 곁들이고 싶으신가요? 네 번째로 칼륨과 항산화 채소, 과일을 곁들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나나, 키위, 브로콜리, 베리류가 혈압 안정에 탁월한 효과가 있거든요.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춰주고 항산화 성분은 혈관 노화를 막아줘요. 하지만 지나친 과일즙이나 설탕이 첨가된 제품은 피해야 해요. 작은 접시에 채소와 과일을 색상 다양하게 담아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박순자님의 남동생인 칠십삼 세 박철수님은 매일 아침 컬러풀한 과일 접시를 드시고 항산화 지수가 크게 올라갔어요. 오늘 아침 어떤 색깔 채소를 드셨나요? 다섯 번째는 나트륨을 줄이는 습관이에요. 짠 음식을 줄이기만 해도 뇌졸중 위험이 크게 낮아져요. 세계보건기구에서 나트륨 섭취를 하루 이 그램 이하로 권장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 사 그램 이상 섭취하고 있어요. 젓갈, 장아찌, 가공육은 최대한 줄이시고 간은 심심하게 하세요. 향신료나 레몬즙으로 풍미를 더하시면 짠맛 없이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박철수님의 어머니인 팔십 세 김영희님도 짠 음식을 줄이고 혈압약을 반으로 줄일 수 있었어요. 혹시 아침에 젓갈이나 햄 반찬을 자주 드시나요? 여섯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예요.
아침에 물 한 잔으로 시작해서 식사 중간중간 물을 마셔주시는 게 좋아요. 탈수가 되면 혈액이 진해져서 혈전 위험이 높아지거든요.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가 적당하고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세요. 김영희님의 시아버지인 팔십이 세 최동수님은 충분한 수분 섭취로 혈액 점도가 많이 개선됐어요. 오늘 물 섭취량은 충분하신가요? 일곱 번째는 금연과 금주예요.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전을 만들어서 뇌졸중 위험을 다섯 배나 높여요. 술도 적당량을 넘으면 혈압을 올리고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특히 아침에 해장술 같은 건 절대 금물이에요. 최동수님의 아들인 오십오 세 최민호님도 금연 후에 혈관 나이가 열 살 젊어졌어요. 담배나 술 완전히 끊기 어려우시더라도 서서히 줄여나가시는 게 좋겠어요. 이런 식단들을 꾸준히 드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해보고 포기하시면 안 되거든요. 최소 삼 개월은 꾸준히 하셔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뇌졸중은 정말 무서운 질병이지만 예방할 수 있는 질병이기도 해요. 잘못된 상식대로 아침에 벌떡 일어나서 커피만 마시고 짠 음식으로 식사를 한다면 뇌혈관은 하루 종일 위험에 노출되겠죠. 혈압이 불안정해지고 혈액이 끈적해져서 언제든 혈전이 생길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천천히 일어나서 물 한 잔으로 시작하고 화장실을 다녀온 후 짧은 명상과 혈압 체크, 가벼운 운동을 하신 다음 올바른 식사로 하루를 시작하시면 어떨까요? 혈관은 하루 종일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뇌로 가는 혈류도 원활해집니다. 이런 작은 차이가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내요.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을 생각해 보세요. 뇌졸중이 한번 오면 반신마비, 언어장애, 인지기능 저하 같은 후유증이 남을 수 있어요. 가족들에게도 큰 부담이 되고 본인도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지죠. 치료비도 만만치 않고 무엇보다 예전 같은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떨까요? 팔십 세, 구십 세가 되어도 혼자 산책 다니고 가족들과 여행도 가고 취미생활도 즐길 수 있어요. 머리도 맑고 기억력도 좋고 무엇보다 가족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올바른 아침 습관이 가져다주는 선물이에요. 삼십 년간 연구를 하면서 제가 확신하게 된 것은 뇌졸중 예방의 핵심이 바로 아침 한 시간에 있다는 겁니다.
이 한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여러분의 뇌혈관 운명을 결정해요. 복잡하고 어려운 방법이 아니라 정말 간단한 습관들이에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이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린다면 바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입니다. 그 한 잔이 여러분의 뇌혈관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 침대 머리맡에 물을 한 컵 준비해 두시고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를 천천히 마시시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뇌졸중 위험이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는 하나씩 추가해 보세요. 천천히 일어나기, 화장실 다녀오기, 짧은 명상하기, 혈압 재기, 가벼운 스트레칭, 올바른 식사하기까지 차근차근 늘려가시면 됩니다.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몸에 익숙해질 때까지 꾸준히 하세요. 특히 식단 부분에서는 토마토, 달걀, 샥슈카나 아보카도, 낫또, 비빔밥 같은 메뉴들을 일주일에 두세 번씩이라도 드셔보세요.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드시다 보면 몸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나트륨을 줄이는 거예요. 짠 음식만 줄여도 혈압이 크게 안정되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뇌졸중을 예방하는 저녁 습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아침 습관만큼이나 중요한 저녁 시간 관리법과 잠들기 전 뇌혈관을 보호하는 특별한 방법들을 공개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뇌졸중은 예고 없이 찾아오는 질병이에요. 어제까지 멀쩡하던 분이 오늘 아침에 갑자기 쓰러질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습관들을 지키시면 그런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지켜야 해요. 건강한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죠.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서 석 달, 육 개월, 일 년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건강한 몸을 만나보세요. 분명히 가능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아침 습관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와 자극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함께 이 공간에서 서로 응원하면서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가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